안녕하세요. 콩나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아침은 날씨가 조금 풀린 것 같아요. 어제보다는. 예, 오늘은 어제보다 조금 기온이 많이 올라간다고 하니까 안심이 됩니다. 예, 오늘 또 이쁜 아이들 출발해 봅니다. 오늘은 군생 위주로 한번 가볼게요. 라즈베리 아이스가 군생이 왔습니다. 요 아이들 또 다 예, 군생입니다. 엉덩이 끝까지 트시면 안 됩니다. 항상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죠. 왜 그런지. 보통 4두가 예, 기준이고요. 좀 더 묵은 아이, 이제 묵으려고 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감안하시고, 잘 없어요. 라즈베리 아이스가 항상 물량이 딸립니다. 이게 3두가 기본으로 이 가격에 파시더라고요. 덜 묵은 아이들. 제가 거기서 최대한 묵은 아이로 데리고 왔습니다. 라즈베리 아이스 짱짱 묵은 아이입니다. 묵으려고 합니다. <laughs> 색감이 정말 이쁘죠? 자, 요거 보시겠습니다. 천대전송 철화입니다. 정말 짱짱 묵었습니다. 얘들이 요렇게 빨갛게 몽글몽글하게 됩니다. 철화입니다. 물을 좋아합니다. 물을 충분히 주셔도 됩니다. 이 아이는 천대전송철화 아이들이 다 수영이 멋지게 다 생얼이 있고 해서 왔습니다. 얘 대품을 키워보시면 정말 멋집니다. 콩나물한테 대품이 있거든요. 물을 안 줘가지고 철화가 너무 쪼글거려서 보여드리기가 좀 민망해요. 예, 물 좋아하니까 물 흠뻑 주시고, 얘가 예, 쪼글쪼글해지거든요. 몰랑몰랑해지고, 예, 잎꽂이도 잘 되는 편입니다. 특히 초보분들 요런 아이들 키우기 좋으니까 한번 키워보세요. 아주 귀엽고 색다른 맛이 있습니다. 갑시다. 아이고, 여러분들이 얘는 왜 3두지? 아, 3두가 기본이구나. <laughs> 아르케이 나왔습니다. 아르케이 하도 인기가 많아서 다시 데리고 왔습니다. 예. 뭐 1두가 워낙 비싸고 가격이 비싼데, 사실 요거 머리 하나에 애기들 요렇게 밑에 작게 붙어 있는 아이들 가격이 10,000원 이상 하더라고요, 여러분. 그러면 이거 지금 성체가 된 이런 아이들은 또 애기들이 나오고 하면 이 가격은 별로, 예, 비싼 가격이 아닙니다. 색감이 정말 정말 대단하죠. 예. 저번에 가격을 잘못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린 바람에 막 주문이 폭주했는데 요 가격도 가격이 좋은 가격입니다. 아이들 아르케인 14,000원입니다. 예, 갑시다.
아미스타입니다. 아미스타도 짱짱 묶어가지고 아이들이 예, 몽글몽글하니 잘 있습니다. 아미스타도 참 이쁩니다. 요런 아이들은 잎장이 요렇게 마른 현상이 간혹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잎에다가 물을 숑숑숑 이렇게 뿌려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물 주면 예, 물 그렇게 아니죠. 그래서 스프레이로 위에서 이렇게 들고 위에 스프레이로 이렇게 세수 한번 쓱 하듯이 예, 그렇게 가면 좋습니다. 아미스타 12,000원입니다. 얘가 누굴까요? 이제 물이 든다고 난리가 났죠? 예, 올펫입니다. 올펫 군생입니다. 아이들이 이 올펫이 잎장이 약간 뭐라고 해야 되죠? 약간 요렇게 웨이브 지면서 요렇게 되죠. 그게 특징적이죠. 그리고 색감도 참 이쁩니다. 올펫을 많이 찾으셨는데 올펫 요 아이 한번 키우시면 좋습니다. 조금 제가 <laughs> 농장에서 옆으로 눈짓을 살살살살 보고 있었습니다. 네가 조금 묵어서 똘똘해지면 내가 데려가마 했는데 오늘 데리고 왔습니다. 기본이 3두입니다. 다 3두로 되어 있습니다. 3두. 3두. 예, 다 3두. 3두니까 한번 키워보시면 좋습니다. 얘도 키우면 키울수록 고급지고 멋진 아이로 되는 아이이기 때문에 이 아이도 키워볼 만한 가치가 있는 아이입니다. 옆으로 갑니다. 자, 아우렌시스입니다. 아우렌시스 15,000원. 아이들이 돌아가면서 완전히 다글다글하게 다 붙어 있습니다. 예, 아우렌시스가 색감이 정말 이쁘거든요. 언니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요거 15,000원. 여기에 한가득 있습니다. 한가득. 예, 아우렌시스 언니 앞으로 갑시다. 대단하죠? 얘는 30,000원입니다. 예, 하나이는 시집 같고요. 예, 이렇게 됩니다. 하엽을 제대로 정리하면 되는데 요 아이도 아미스타처럼 마찬가지로 잎 얼굴에다가 솔솔 이렇게 분무기를 한 번씩 뿌려주면 마른 현상이 덜합니다. 예, 요거는 언니. 짜잔. 네, 그 다음 오, 끝내주죠? 이야, 예, 이렇게 아이가 다글다글 있습니다. 너는 누구냐? 저의 이름은 피치스 앤 크림입니다. 예, 이름을 재밌게 생크림이라고 보내보시는 분이 계시는데 피치스 앤 크림입니다. 예, 이렇게 모아가지고 다글다글하게 있습니다. 예, 사두 정도 12,000원에 판매되고 있죠. 예.
<clears throat> 너는 몇 둔이? 아, 너도 여기 뒤에 아이가 있구나. 예, 요렇게 해서 피치스 앤 크림은 정말 귀염귀염 소담하니 꽉 차 있습니다. 예, 15,000원입니다. 옆으로 갑시다. 야, 완전히 세련된 카리스마가 있는 이 아이 이름은 지금 분이 작아가지고 막 제대로 얼굴을 못하고 있어요. 요런 느낌으로 입장이 환엽에서 약간 끝이 세모로 모이는 듯한 그런 느낌. 시뮬란스입니다. 시뮬란스. 22,000원입니다. 요 아이도 색감이 요렇게 진해집니다. 요렇게 진해지고 얘들이 좀 묵었어요. 정말 짱짱하고 단단한 아이입니다. 예, 요것도 엉덩이 다 털지 마세요. 예, 이 농장의 흙은 그렇게 빡빡하게 안 털어도 됩니다. 예. 자, 벤바디스는 어제 거의 다 나가고 제가 두 아이만 더 데리고 올 수밖에 없었어요. 정말 이쁘거든요. 벤바디스 왔습니다. 벤바디스 군생인데 요거는 좀 큰 아이들이라 얼굴도 많아서 가격이 좀 비싸요. 16,000원. 예, 요 아이는 16,000원입니다. 예, 큰 분에다가 크게 심겨져 있는 아이라서 요 가격 벤바디스 16,000원. 벤바디스는 지금 구하기가 힘들다고 다들 예, 찾으러 다니시는 것 같은데, 예, 좀 짱짱하고 멋진 아이들은 요것도 엉덩이 끝까지 틀면 안 됩니다. 왜 그런지 아시죠? 보통 이 꼬지로 된 아이들은 뿌리끼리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요럴 때 다 틀어버리면 다 이렇게 갈라져 버립니다. 그래서 군생이 아닌데요 이러시는데 군생 맞습니다. 예. 네, 요 아이는 누구냐면 플로리디티입니다. 플로리디티가 이게 약간 변이스럽게 해서 아이들 얼굴이 엄청나게 막 사이사이에 많이 나옵니다. 여기도 보시면 요 사이사이에 여기 뒤에 앞에 옆에 뒤에 막 이렇게 예, 많이 적심인가? 그런가? 적심이고 <laughs> 어쨌든 얼굴들이 무수하게 많습니다. 얼굴들이 무수하게 많고 예, 색감은 뭐 말할 거 없죠. 플로리디티는 워낙 색깔이 이쁘니까 예, 어느 아이 하나라도 제가 그 많은 아이들 중에 아, 적심은 아닙니다. 이 아이들이. 맞아, 그 농장에서 적심은 하지 않았습니다. 아, 이제 생각나네요. 요새는 막 생각해야 될 때 생각 안 나고 생각 안 날 때 집에 가서 가만 곰곰이 생각해 보면 아, 맞아 그랬지 하고 무릎을 칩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시나요? 요새 참 못 살겠습니다. 콩나물 머리 예, 생각하는 게 <laughs> 왜 이렇게밖에 안 되는지 예, 무릎을 치고 무릎을 쳐도 예, <laughs> 그렇습니다.
요 옆에 바이솔인데 바이솔이 너무 소담하고 이뻐가지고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이름이 좀 어렵습니다. 아로스 앤 봉황. 아로스 앤 봉황 3,500원인데요. 참 요 보슬보슬하니 이쁘게 생겼고 아이들이 밥도 참 많은 아이로 데리고 왔습니다. 제가 요거는 있을 때 미리 봄 이제 제가 바이솔을 마당에 쓰신 분들을 위해서 바이솔을 좀 종류를 모아볼까 합니다. 바이솔을 간간히 찾으셔가지고, 근데 제가 바이솔을 이리저리 다 헛쳐버렸거든요. 그래서 다시 이제 바이솔을 조금 모으는 중에 이 아이가 있었습니다. 좀 고급지고 이뻐요. 바이솔도 상당히 요새는 가격이 하거든요. 예, 예전에 가격 저렴한 아이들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얘도 비싼 고급진 아이입니다. 비바칠레입니다. 작은 아이들도 가격이 꽤 비싸요. 예, 비바칠레 18,000원입니다. 이제 색감이 물들고 얼굴도 더 단단해지고 쫑쫑해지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밥 많은 아이들부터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비바칠레 이렇게 붉게 물이 듭니다. 갑시다. 레드콘 군생입니다. 레드콘은 아시죠 여러분들? 인기도 많고, 예, 작은 아이들도 판매되고 외두도 판매되고 하는데 얘들 군생을 데리고 왔습니다. 예, 많이 똘똘해졌네요. 똘똘해질 때까지 제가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laughs> 예, 레드콘 군생 22,000원입니다. 야, 티나도 이제 갈수록 이뻐집니다. 티나도 얼마나 이뻐지는지 참, 예, 보면 볼수록 멋집니다. 호주 노블은 두 아이밖에 없어요. 밥이 이 좋은 아이가 요 두 아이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갖고 와서 이상한 모양보다는 작게 갖고 와서 제대로 된 아이들을 보내드려야 되겠다 생각해요. 두 아이만 데리고 왔습니다. 네, 슈퍼 턱시판입니다. 아유, 진짜 애들은 짱짱 먹어가지고, 예, 색감이며 뭐며 대단합니다. 슈퍼 턱시판 12,000원입니다. 네, 라자가 20,000원입니다. 자연군생입니다. 예, 뿌리는 다 내렸어요. 이 뿌리 내리는 뿌리는 새 뿌리입니다. 예, 새 뿌리니까 뿌리를 잘 정리하셔서 뿌리가, 예, 다 안 흔들리고 다 잘 있죠. 예, 그래도 이제 지금 뿌리 정리해서 다시 올려놓으면 이제 봄이 따뜻한 봄이 오니까 뿌리는 이제 내리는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뿌리는 다 있습니다. 라자가 20,000원입니다.
자다가 문득문득 생각날 때가 참 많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그러시나요? 예, 우리 같이 <laughs> 정신을 열심히 잘 차려가지고 잘 살아봅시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콩나물이었습니다. 방문해 주시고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오늘도 복된 날 되세요. 콩나물이었습니다. 뿅.